안녕하세요. 근육 연구소입니다. 허벅지 내측에 위치한 내전근은 치골근, 장단 내전근, 대내전근, 박근을 종합하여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이 근육들은 단순히 허벅지를 안쪽으로 모아주는 일뿐만 아니라 인간의 보행, 즉 걷기, 달리기 시 다리를 앞과 뒤로 들어올리는 데 일조하기도 하고 골반의 경사를 컨트롤해서 복부 내 압력을 만드는 데에도 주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삼 차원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신체 앞뒤 안정성뿐만 아니라 좌우 안정성도 매우 중요한데요. 내전근의 약화는 골반과 무릎의 불안정성, 그리고 골반의 전위 변화를 유발하여 크고 작은 자세 불균형 및 부상을 유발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주요한 역할을 하는 내전근 그룹을 어떻게 강화할 수 있을지 그 방법 다섯 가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내전근 마사지입니다. 운동에 들어가기에 앞서 열심히 운동시킬 내전근을 사전에 마사지 해줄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폼롤러를 세로로 두고 허벅지 안쪽을 가져다 댑니다. 체중을 실어 허벅지 내측을 폼롤러로 마사지 해줍니다. 무릎 내측에 통증이 있는 사람들도 내전근 마사지를 해주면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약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충분히 시간을 들여 마사지 해주신 뒤 반대편도 실시해주세요. 다음은 잠들어 있는 내전근을 깨워줄 수 있는 단순 관절 운동입니다. 옆으로 누워 발을 교차시킨 뒤 아래에 있는 발을 높이 들어올린 후 마음속으로 가볍게 이십 초를 세워줍니다. 동작이 너무 쉽다면 모래주머니를 차거나 책, 플레이트 등을 올려두고 실시할 수도 있습니다. 잠들어 있는 내전근을 깨웠다면 이제 조금씩 운동 강도를 올려가 보겠습니다. 무릎 사이에 요가 블록이나 쿠션 등을 두고 브릿지 운동을 반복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것은 바닥에서 실시하기보다 벤치나 소파, 침대 등 발의 위치를 높게 하여 실시하는 hip thruster입니다. 왜냐하면 바닥에서 실시할 때보다 조금 더 동작을 크게 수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허리가 꺾이지 않고 중립 자세를 잘 유지할 수 있도록 갈빗대를 코르셋 조이듯 잘 조여주시고 벤치를 힘껏 밟아 엉덩이를 번쩍 들어 올립니다. 십오 회 반복해주세요. 다음은 코펜하겐 플랭크입니다. 덴마크 출신의 연구원들과 스포츠 코치들이 만들어낸 운동이라 코펜하겐이라는 지역 이름이 붙게 되었는데요. 벤치 위에 무릎을 대고 사이드 플랭크를 실시해줍니다. 갈빗대를 조여 코어를 잠궈주시고 정수리를 길게 늘려준다는 느낌으로 버텨줍니다. 이어서 바닥에 있는 발도 들어 올린 뒤 마음속으로 이십 초를 세워줍니다. 벤치에서 몸이 멀어질수록 운동 강도는 증가하게 됩니다. 처음부터 발을 대고 실시하면 내전근이 약한 사람은 무릎 관절로 버티는 경우가 많아서 무릎 위에서부터 천천히 운동 강도를 올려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코삭 스쿼트입니다. 십이 세기 이전 슬라브족에서부터 우크라이나까지 이어져온 코사크 문화와 춤에서 유래된 동작입니다. 일반적인 스쿼트보다 발 넓이를 매우 넓게 벌린 상태에서 코어 중립을 잡아준 뒤 한쪽 발을 향해 깊게 스쿼트를 하는 한편 반대편 다리는 무릎을 펴서 허벅지 내측과 햄스트링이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합니다. 동작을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모든 구간을 통제하면서 좌우 반복하여 실시합니다. 초심자의 경우 처음부터 깊게 앉지 말고 하프 스쿼트부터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숙련자의 경우 덤벨이나 플레이트 등 무게를 추가하여 보다 강도 높게 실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동작은 스모 데드리프트입니다. 스모 선수의 셋업 자세와 비슷하죠? 양발을 넓게 벌리고 서서 바벨은 주먹 일 점 오 개 정도의 넓이로 잡아줍니다. 다리 넓이의 경우 너무나 많은 방법이 있지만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거울을 보았을 때 정강이를 수직 혹은 발목보다 무릎이 더 바깥에 위치할 수 있는 스탠스입니다. 무릎이 모이지 않도록 주의하고 정수리를 길게 늘이면 날개뼈는 자연스럽게 아래로 떨어지면서 바벨의 무게가 등에 실리게 됩니다. 상체는 고정해두고 하체 힘을 이용해 천천히 바벨을 들어 올립니다. 기술이 뒷받침된다면 비교적 무거운 무게로 팔 회 이하 반복 실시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강력한 내전근은 일상 및 스포츠 상황에서 부상을 방지해주고 큰 퍼포먼스를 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육연구소였습니다.